다음 주제 넘어갈 건데요. 이제 이번 시간에 저희 딥 토크 짧게 갈 건데, 우리 이제 에릭님은 성형,
네.
네.
뭐 예정이신가요? 계획이 있으신가요?
아, 저는 성형 예정은 없습니다.
없으시죠? 네. 그러면은 이제
네. 음.
제가 이제 우리 조이님한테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호기심에 의해서 해보고 싶은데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.
네. 네.
이제 좀 어떤 마음을 가지면 좋을까요?
네. 긍정적인 생각을 일단 <laughs> 많이 해야죠.
긍정적인 생각이 잘 될 거야.
아, 잘 될 거야.
<laughs>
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잘 될 거야라는 마인드를 갖고.
상담받거나 할 때 어떤 얘기를 좀 해야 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? 어떤 느낌을 원하는지 좀 많이 얘기를 해야 될까요? 왜 웃으세요?
한 번 더 질문 다시.
그러니까 제가 원하는, 그러니까 뭐 사실 뭐 코를 몇 도로 올려주세요.
아, 음, 음.
축소를 좀 해주세요.
네.
이런 가이드라인이 있겠지만, 그러니까 제가 바뀌고 싶은 또 이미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이왕 하는 김에 그런 거를 좀 다 얘기하는 게 좋을지,
네네네. 아, 얘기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
얘기를 다 충분히.
원하는 니즈를 네, 충분히 말씀을 해주셔야 이제 의사분께서도 그거를 생각하고 해줄 수 있으니까. 말을 안 하면 이제 의사분들도 본인만의 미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다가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안 날 수 있다.
음.
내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.
음.
네, 그죠.
그러니까 그 얘기를 할 때 그냥 그 성형 부위에만 국한시키는 게 아니라 저는 이런 이미지 좀 바뀌고 싶어요.
네. 음,
그런 것까지도 같이 얘기해주면 그게 TMI가 아니라는 거네요.
그죠. 어쨌든 원하는 바를 이렇게 이해를 많이 시켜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
시켜주고 고민했던 것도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.
네. 그래야 결과물이 조금 더 만족 쪽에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.
그래서 어떤 의사분은 이렇게 사실 그 어떤 특정 부위에 대한 시술적인 부분보다는 그분의 어떤 personality를 좀 많이 들으려고 노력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상담이 좀
음,
음.
긴 이유가
음, 음.
네.
그런 부분들을 좀 충분히 듣고, 왜냐면은 뭔가 자극을 받아서 뭔가 이렇게 쌍꺼풀을 하러 왔는데
음, 네, 네,
음.
얘기해보니 이 사람은 성격 자체가 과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너무 관심 그러면 안 되는 거죠.
네. 음, 음, 그죠.
그런 경우에는 좀 캄 다운 시킬 필요도 있는 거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. 그래서 저는 그래서 좀 고민돼요. 뭐 더 세게 해야 되나? 거의 뭐 아랍에미리트로, 아니 그 거의 뭐야 에펠탑처럼 올려야 되나? <laughs> 아니면 정말 자연스럽게 할 것인가?
네. 음,
네, 고민하고 있습니다. 이왕하는 거 뭐 파라오처럼 하든가.
자연스럽게를 추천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우리 제니님도 언니 저 성형하고 싶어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.
네.
뭐 어떻게 조언해 주세요?
네. 저는 성형을 뭐
네.
지향하지도 지양하지도 않는데,
음,
필요하신 분들이 있긴 있어요. 그러니까 보면 정말 약간 예를 들어서 어릴 때 뭔가 다쳤다든지 뭐 그런 성형들?
네, 음,
그러니까 성형이라는 게 되게 다양하잖아요. 뭐 원래 있는 쌍꺼풀을 더 한 번 더 찝을까요? 이런 거보다 개념이 약간 뭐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원래 가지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그게 뭔가 예기치 않게 사고로 뭐 잘못돼서 그 부분을 성형을 한다든지 뭐 약간 예를 들어서 사회에서 너무 쌍꺼풀이 여자인데 눈이 너무 작으면 좀 본인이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 하면 그런 분들한테는 쌍꺼풀 수술이 좀 필요한 수술일 수도 있는 거고, 너무 과도한 성형은 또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괜찮으신 분들한테는 그렇게 조언하진 않는 것 같아요.
네, 음, 필요하다. 음, 음, 음.
성형하셔라라고.
집착하지 않게 도와준다는 거죠.
네. 글쎄요. 제가 도와드렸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 같기는 해요.
네. 음.
다른 매력들이 충분히 있으시다. 뭔가 어떤 다른 부분에서 충분히 이런 부분이 남들보다 훨씬 더 좋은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또 용기를 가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근데 주변에 이렇게, 조언해주시는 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해요. 너가 이런 매력이 있으니까.
음,
이런 걸 많이 못 들으니까, 그런 다시 마지막 주제가 이제 소셜미디어 얘기를 할 건데, 그런 주변에 이런 친구나 이런 상담해주시는 분들이 없으면, 또 멘토가 없으면은 그런 기준이 계속 흔들리고,
그쵸. 네. 맞아요.
계속 뭔가 집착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쵸.
음,
그리고 요즘 특히나 너무 성형을 조장하지 않습니다라고 앞에 문구가 나오지만 성형을 조장하는 영상들이 진짜 많거든요.
음,
다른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 보면 한 달에 두세 개 정도 시술 받거나 성형하거나 한 개 정도도 간단하게라도 성형 받는 걸 꼭 올리시는 분들이 요즘 더 많아졌어요.
네.
그래서 어떤 크리에이터 분들은 막 진짜 해외 나가서 성형하고 오신다든지 이런 것들 올리거나 하면 유튜버들은 특히 팬들이 좀 코어 팬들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되게 따라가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.
아, 음. 그러니까요. 어쨌든 성형을 하기 전에 내 매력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, 내 기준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, 또 사실 이제 내가 모르는 걸 남들이 알 수도 있으니까 내 주변 지인들한테 사실 제가 지금 또 기획하는 컨텐츠가 이제 성형을 이제 고민하는 단계에서 가족이라든지 그 주변 지인들이 나를 보는 매력에 대해서 그런 콘텐츠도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.
음, 그쵸. 음, 음, 너무 좋은.
음.
네.
음,
그런 것들이 있으면 성형을 안 할 수도 있고 또는 고려하는 포인트 달라질 수도 있는
음.
맞아요.
거잖아요.
네네.
성형 결정하기 전에 그런 것들 좀 충분히 볼 필요가 있다. 충분한 고민을. 이제 성형에 대해서 고민하는 단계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도 체크를 잘 했고, 네, 호기심이니까 좀 더 고민해볼게요.
네.
네. 근데 할 것 같아요.
할 것 같아, 할 것 같아.
<laughs> 네.
음.
마음이 가고 있습니다.
그래요? 그럼 하겠네요.
네. 네.
음.
그러니까 그전에는 사실 할까 말까 하다가 에이 이게 빨리 됐는데 해볼까?
음, 음,
로 계속.
음,
음.
네. 그리고 이번에 또 제가 태국 출장을 갔다 왔는데
음, 네.
어,
거기 또 이제 성형외과 의사들을 많이 만났을 거 아니에요.
음.
다 그 얘기를 하는데 물론 태국은 아시겠지만 태국은 코를 다 해요.
음,
어,
그러니까
음.
물론 젠더 성형도 많이 있지만 코 성형을 정말 많이 해요.
음, 음.
거의 80% 정도 하고,
어.
음.
그러니까 전국의 80%는 아니고 성형의 80%가 코, rhino 쪽이고 빡세게
아, 코다.
음,
올린다.
기준이 좀, 화려하구나.
음.
조금 여담이지만 태국 같은 경우에는 외모지상주의가 훨씬 더 심하고,
음,
음,
음.
네, 그런 것들이 한 개인을 평가하는 요소 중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그런 것 되게 약간 논쟁 주제가 아닌 것 같아요.
네. 음,
음,
성형 돈 있으면 또는
음,
어,
모아서 성형해서 예뻐지면 좋지. 이거에 대한 어떤 반대급부가 없는 것 같았어요.
음,
그래서 왜냐면 제가 이제 대학병원에서 이제 제가 원장님을 모시고 갔는데, 자, 우리나라 치면 거의 아산병원, 서울대 병원급에서 정말 그 모니터링 다 켜놓고 의사들 다 보는데 원장님 시술하시는 거를
어,
세미나 형태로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좀 힘들다고 보거든요.
네.
음.
음,
네, 그렇게 다 공개하는 것도 힘들 수 있지만 성형외과 시술을, 그렇죠.
맞아. 음, 맞아.
네, 그래서 좀 차이를 좀 느꼈고, 그 의사분들도 그러니까 내가 뷰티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. 한 사람 인생을 바꾸는,
음,
음,
음.
네.
너무 좋다.
그래서 사실 저는 이 부분에서 약간 좀 많이 깨달았던 게, 아직 한국, 저희가 사실 이렇게 하는 이유도 그러니까 속 터놓고 얘기하고 싶었던 게 뭔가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는 거랑 말하는 거랑 좀 다른 부분도 있고, 그런 불일치하는 부분들을 좀 속편하게 얘기해보고 싶었던
음,
음.
거였거든요.
음,
네, 그래서 그냥 그게 뭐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냥 내 의견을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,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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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